그쵸. 오케이. Good.
힘을 그렇게 안 들였는데도 훨씬 더 멀리 가네요.
그렇죠.
눌러친다는 느낌이 참 신선하네요. <laughs>
<laughs> 여기서 왔으면 제가 뒤에서 계속 이렇게 오라 하잖아요.
예.
이게 엎어치는 게 아니고 좀 똑바로 돼 있죠, 이랑. 요게 잘못된 거. 이건 진짜 엎어치는 거. 이렇게 오면서 안쪽으로 오잖아요. 회전, 회전, 회전 이렇게. 바로 공으로 오는 거죠. 방금 잘 나갔잖아요. 치고 잘 나갔잖아요. 저렇게 나가주면서. 네. 이것도 아까 그 우드랑 비슷하네요.
예.
비슷하네요. 비슷하네요. 오케이. 자, 근데 요거는 요것만 한번 좀 바꿔보세요. 우드도 똑같겠지만 정면에서 이렇게 딱 섰을 때 살짝 좀 우측으로 가는 게 좀 많아요.
예. 아.
그래서 우측에만 압을 넣지 말고 자연스럽게 우측은 압이 걸릴 거예요. 그때 왼발도 한번 좀 압을 넣어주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얘도 가지면 얘도 한번 밀어보세요. 그러니까 얘네가 이렇게 좀 압이 왼쪽에 걸리면서 약간 여기 내 등 목뼈가 왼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서로 약간 밀어주면서 센터가 좀 될 수 있게. 그래야 여기서 회전해도 공인데 지금 여기 해놓고 이렇게 지금 또 치니까 여기 와서 또 이렇게 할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더 가운데 그리고 한번 회전하면서 쳐볼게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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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렇게 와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손도 살짝 더 높여주세요. 형님. 그쵸. 거기서 이제 아까처럼 좀 들어와 준다는 느낌으로 바로 압을 왼쪽에다 확실하게 넣어주고 확실하게 확실하게 회전. 오케이, good. 좋았어요. 저는 왼쪽에 잘 넣었어요. 자, 잘 넣었는데 오른쪽 어깨가 계속 이렇게 뭔가 또 낑기는 거예요, 여기서.
아, 회전이 수평 회전.
여기서 더 뭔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버리는 거죠.
드라이.
그러니까 계속 밑으로 낑겨서 들어가려고 그래요, 밑으로. 자, 백스윙 가셨다가 멈춰 보시면 왼쪽에 딱 그쵸 실려 있으면 그 왼쪽 어깨가 이렇게 더 뭔가 이것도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예.
이렇게 떨어져 줘야 돼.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리고 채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게 안쪽, 이게 안쪽, 이게 안쪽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돌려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보면 여기서 뭔가 이렇게 떨어지지, 요거지. 계속 요렇게 공과 공 사이 낑길라 그래, 낑길라.
음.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그쵸? 그것도 낑겼잖아.
어.
그것도 낑겼잖아. <laughs> 봐봐요. <laughs> 다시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래서 천천히 거기 봐봐요. 거기서 궤도가 그쵸, 그쵸. 요렇게 와주는 거야. 그쵸, 요렇게. 요렇게.
음.
그러니까 여기로 그냥 내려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오른쪽 어깨 떨어지면서 낑겨 이제.
왼쪽에 앞 넣어주고 엎어쳐요. 그렇죠. 오케이, good. 그러니까 뒷땅도 다 괜찮아요. 뒷땅도 다 아직도 왼쪽 어깨가 떨어져서 그런 거니까. 다시 백스윙 천천히 멈춰 보실게요. 그렇죠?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리고 채가 조금 더 위로. 그래야 바로 뭔가 바로 요렇게가 궤도예요. 이 느낌이. 그러니까 왼쪽 어깨가 완전히 낮아진 느낌. 여기 옆구리를 뭔가 쥐어 짠다. 짜면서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그쵸? 그 면대로. 그렇게. 그런 면대로. 그렇죠. 그렇게. 뭔가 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왼쪽 어깨가. 들어가. 그렇죠. 방금 좋았다. 방금 그냥 과감하게 질러버렸잖아요. 그냥.
예.
그렇게 질러줘야 돼요. 근데 진짜 거리는 55세 시니어분이 170m 나가는 건 좀 너무하신데. <laughs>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laughs>
<laughs> 아유, 프로님 덕이죠. 이게 눌러친다라는 거를 그냥 유튜브로 해서는 봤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눌러쳐줘야 돼. 확 왼쪽을 쥐어짜줘요. 쥐어짜. 그쵸? 이제 뒷땅 없잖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거리가. <laughs> 아니, 이렇게 <laughs> 할 말이 없습니다.
이 느낌이네요.
저희가 이러면. <laughs> 그러니까 확 빠지잖아요.
이렇게 되면 디봇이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봐봐요.
<laughs> 디봇을 한 번도 못 떠봐가지고.
봐봐요. 디봇을 아직 뭐 <laughs> 너무 아까운데 거리가 170 나가는데 디봇이 안 난다는 건? 그러니까 아까 계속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낑겼다는 거예요. 저는. 해는 계속 이거 한 거예요. 이거 낑긴 거.
예.
낑겼잖아요.
예.
여기서 백스윙 갔다가 왼쪽이 뭔가 이렇게 가잖아요.
예.
이게 사실 그냥 회전한 거거든.
회전.
사실 그냥 회전한 거거든요. 근데 뭔가 막 이런 느낌이 나요, 칠 때는. 근데 그냥 여기서 회전한 건데. 그리고 여기서 왼쪽 어깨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 그래야 얘네가 뭔가 눌러 맞잖아요. 이게 다운 블로우인데 여기 낑겨 놓고 막 누르니까 이게 안 맞는 거지. 계속 걷어 올라가는 거지. 오케이. 이제 빈스윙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는 빈스윙도 이렇게 했거든요. <laughs>
네.
그쵸. 오케이.
힘을 그렇게 안 들였는데도 훨씬 더 멀리 가네요.
그렇죠. 근데 힘은 이미 잘 어느 정도 빠지고 있어요. 너무 힘을 빼려고 하지 마세요. 힘을 빼려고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회전을 또 안 해. 그리고 또 여기서 그냥 툭 쳐버려요.
그러네.
그러니까 이거 하면 힘 들어가잖아요. 자연스럽게. 근데 그거 안 하려고 힘 뺀다니까. 좀 느낌 오셨나요?
예. 눌러친다는 느낌이 참 신선하네요. <laughs>
<laughs> 면대로 회전. 네.
아, 지금도 좀 들어친 것 같네.
살짝 들어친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아이언은 회원님은 지금 중요하신 거는 다시 한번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면, 자, 백스윙 가보실게요. 백스윙 갈 때 첫 번째로 살짝 백스윙 가보시면 약간 이렇게 와 있어요. 우측으로. 그러니까 우측으로 와놓고 이거 한번 들어가면 이제 그냥 못 나오는 거죠.
못나.
못 헤어나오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뭔가 왼쪽 해놓으면은 일단 뒷땅은 없어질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왼쪽에다 딱 실어 놓으면은. 그렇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회전만 이제 잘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왼쪽 어깨만 좌양자만 잘 빠져주기만 하면 돼. 오케이. 그래도 방금 건 괜찮았어요. 회전이 이렇게.
꼬꼬임을 왼쪽으로 주고
왼쪽으로 항상 축을 주시고, 그렇죠. 거기서 그렇죠.
백스핀 높게 하고 그대로.
여기서 더 여기로 빠진다는 느낌, 이쪽으로. 그렇죠. 일로.
왼쪽 어깨를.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다운 블로우를 만들어 줄 거니까. 그렇죠. 완전 왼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손목이 풀렸죠 또. 봐봐요. 그렇죠. 일로 가야 얘네가 눌리는 힘이 생겨요. 더 과감하게. 그래서 그렇죠. 거길로. 그렇죠. 그렇게 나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올라간다는 거는 아직도 회전을 뒤에서 그냥 이렇게 했다는 거거든요. 더 이렇게 이렇게 가줘야 돼요. 이런 느낌.
굳이 뭐 팔로스루를 끝까지 하기보다 연습할 때는 그냥 여기서 멈춘다는 생각, 펀치샷 느낌.
멈추는 펀치 샷 느낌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피니시를 하기 위한 피니시를 가지 말라시라는 거지. 네. 그러니까 만들려고 그냥 가는 피니시잖아요.
예.
<laughs> 여기서 만들어진 다음에 가는 피니시가 아니라.
하고 그냥 여기서 돌고.
그렇죠. 거기서 멈춰진다는 느낌으로.